두 초점이 F, F' 여기 있고 장축의 길이가 십팔인 타원이 지금 이렇게 하나 있대요. 그리고 얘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 타원과 만나는 점을 A라 그러고, 그 다음에 얘를 두 초점으로 하는 그다음에 요러한 또 새로운 타원이 있대요. 이렇게 됐나요? 근데 얘가 여기 꼭지점을 지난대요. 여기 씨원의 꼭지점 하나 구, 영을 지나고, 그리고 두 타원이 만나는 점 중에서 P가 아닌 점을 Q, 지금 얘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코사인 값 주어졌을 때 얘를 한번 구하래요. 그럼 차근차근 생각해보면 일단 요 큰 타원에서 장축이 얼마니까? 그렇죠. 여기가 십팔이니까 이 P의 좌표는 구, 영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첫 번째 얘는 마이너스 구, 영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그다음 주어진 숫자 코사인 값 나왔죠. 코사인 F, F prime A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를 이렇게 연결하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세타로 잡고 여기를 세타라 그러면, 그럼 이게 십삼분의 십이란 말은 이거분의 이게 십삼분의 십이니까 요 길이를 십이 케이라 놓고 이 길이를 십삼 케이라 놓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요 길이를 십삼 케이라고 두고 여기를 십이 케이라고 이렇게 두는 거죠, 지금. 어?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여기는 얼마? 오 케이가 되는 거죠. 맞나요? 백육십구에서 백사십사 빼면은 이십오니까 이 길이가 오 케이가 되는 거네요. 지금 이렇게 됐죠? 그럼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보이나요, 여러분들? 타원은 항상 정의가 중요하죠. 이 차 곡선은 여기 타원의 두 꼭지점에서 초점에서 타원이 한 점까지 이르는 거리의 합을 더하면 얼마? 장축의 길이잖아요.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게 얘니까 지금 십팔 케이가 십팔이 되는 거고 K가 얼마? 일이었던 거죠. 아, 그렇기 때문에 요 길이가 십삼이었고 얘는 실제 길이가 오였단 말이죠. 십삼, 오 지금 이렇게 나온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십이. 그래서 필요하면 여기 큰 타원의 방정식을 나중에 세우면 되는 거죠. 맞나요? 필요하면 요 지금 초점까지 거리 나왔고, 지금 여기 거리 나 꼭지점까지 거리 나왔고 지금 모르니까 문제 좀 더 읽어볼게요. 근데 여기에서 구하고자 하는 걸 살펴보니까 F'Q 여기에서 요까지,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한 거랑 그 다음에 에이큐 여기 다른 타원에서 여기까지 연결한 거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, 항상 얘도 마찬가지 정의를 생각하면 타원 여기서 얘를 이렇게 연결한다면 이렇게, 그러면 아, 얘랑 얘 더한 거, 얘랑 얘 더한 거를 각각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, 지금. 맞죠? 그걸로 이 모양을 어떻게 만들까를 고민 한번 해보는 거죠. 그러면 F'Q 더하기 에프큐는 장축의 길이 십팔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에이큐 더하기 에프큐는 아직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거 두 개를 뭐 한 거? 그래서 얘를 지금 뺀 거잖아요.
그럼 이건 살라가고 그럼 f prime q 빼기 에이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물음표만 얼마인지 알면 되는 거죠, 지금. 그러면 이 타원을 뭐 방정식을 세워서 뭐 꾸역꾸역 계산으로 되지만, 맞나요? 근데 이 보이는 게 뭐가 강력하게 눈에 보여요? 이 직각이 눈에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요 타원 위의 한 점, 얘 말고 주어진 점 얘 줬잖아요. 타원의 점이라니까. 얘랑 타원 나왔으니까 두 초점이랑 또 연결 한번 해보는 거죠. 그럼 연결하면 지금 요렇게 지금 요렇게 나오게 될 건데, 어? 이거 더하기 이것도 타원의 장축이죠. 이거 더하기 이것도 장축이니까. 그런데 우리 어? 요 길이는 오였고 이 길이 알 수 있잖아요. 여기 길이가 구였는데 여기 육이었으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요 길이 삼이 되는 거고, 도형의 성질이죠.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요거 이십오, 구 이거 얼마? 루트 삼십사죠. 그래서 아, 이 길이가 루트 삼십사였네요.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똑같은 건데 그게 얼마? 삼 더하기 루트 삼십사였던 거죠. 아, 그래서 이 물음표는 삼 더하기 루트 삼십사였던 거예요. 그럼 이걸 빼면 얼마? 십오 마이너스 루트 삼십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이 몇 번? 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